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이하의 말씀으로 이긴 자가 들어가는 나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리지만 또 다른 여러 가지 별칭이 붙어 있습니다. 첫째, 예수 믿는 사람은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말씀하셨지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여기 새 것이라는 의미는 하늘에 속했다, 하나님께 속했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에 새 것이란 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을 말씀할 때 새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새 하늘과 새 땅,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란 말은 이제 너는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속한 존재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게 우리의 별명입니다. 또 하나는 믿는 사람은 자유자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그 어떤 것에도 붙들리지 아니하는 사람으로 저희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죽음과 사망, 사단에게서 자유케 했습니다. 주님 친히 말씀하지 않았어요? 로마서 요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그렇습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지만 팔 장 삼십육 절에서는 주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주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죠. 우리는 자유자입니다.
아멘.
갈라디아 오 장 일 절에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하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도록 하라. 여러분, 자유롭게 하는 은혜가 바로 우리가 받은 은혜입니다. 중독이란 무엇입니까? 무엇에 붙들려 있는 거지요. 여러분 스스로 물어보십시오. 나는 자유한 사람입니까? 나는 심령의 자유를 누리고 있습니까? 여러분, 진짜 자유로운 사람이 바로 거듭난 사람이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세 번째는 예수 믿는 사람은 이기는 사람입니다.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의 또 다른 별칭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이기는 사람들이라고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소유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참 믿음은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로 오 절에 말씀하셨지요.
대저 하나님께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을 이기는 것은 우리의 지식이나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믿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세상을 예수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기게 될까요?
그것은 첫째, 예수님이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이기는 자가 되는 거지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사 절에 주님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이긴 세상을 우리도 이기는 거지요. 계시록 십칠 장 십사 절에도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입은 진실한 자들도 이긴다고 말씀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이김의 은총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기는 것은 우연이 아니라 우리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김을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예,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내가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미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이긴 자인 거지.
아멘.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 말씀에도 계속 말씀했습니다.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그러므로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냐? 이긴 자. 이긴 자예요. 이긴 자가 왜 이렇게 중요합니까? 이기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해요? 베드로후서 이 장 십구 절 말씀 보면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구 절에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마귀에게 지면 마귀의 종입니다. 죄에 지면 죄의 종입니다. 세상에 지면 세상의 종일 수밖에 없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는 이긴 자가 마땅히 되어야 합니다. 스펄전은 그런 말을 합니다. 믿음은 그 자체 안에서 이김의 원리가 있다. 새 생명은 이김의 원리이며 그 자체 안에 영원한 승리를 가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 성도는 승리하는 사람입니다. 실제로 죄와 세상과 싸워서 이깁니다. 내가 구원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는 내가 이긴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무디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저 교회 다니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분이 한 번도 없기를 바랍니다. 교회 다닌다는 사실이 당신을 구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문제는 이것입니다. 당신은 세상을 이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이 당신을 이기고 있습니까?
마치 우리 신앙은요, 권투 시합과 같아요. 우리 성도의 삶은 여러분 권투를 많이 해보, 많이 구경해 보시잖아요. 자, 권투에서 승리한 선수라고 한 대도 안 맞습니까? 아니죠. 많이 맞습니다. 그러나 승리한 선수는 많이 맞기도 하지만 더 많이 때립니다. 그래서 승리하죠. 거듭난 자의 삶이 이와 같습니다. 거듭난 사람도 하나님의 백성도 죄를 짓습니다. 그러나 죄에 패할 때마다 패할 때보다도 승리할 때가 많습니다. 약한 믿음의 사람이라도 케이오승은 못해도 판정승은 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찰스 피니의 말을 들어볼까요? 세상을 이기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지 아니한 사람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반드시 죄의 지배를 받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세상을 이기는 것이 일반적인 일이고 죄에 지는 것은 예외적인 일일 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이기는 사람입니다.
아멘.
세상을 이깁니다. 죄를 이깁니다. 시험을 이깁니다. 고난도 이깁니다. 사단도 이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무슨 문제를 만나든지 나는 이긴다, 나는 이긴 자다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경적인 말이에요.
아멘.
왜? 우리는 이겼기 때문에. 자, 하나님은 이긴 자에게 많은 약속을 허락하셨습니다. 주님이 아시아 일곱 교회 편지를 보내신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보면 이긴 자에 대한 말씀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이긴 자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허락하시고 약속하셨습니다. 일곱 교회에 보면 두 가지 말씀을 공통적으로 하셨습니다. 첫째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잘 기억하세요. 교회는 어떤 곳이냐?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듣는 곳이 교회입니다.
아멘.
사람이 얼마나 모였든 그곳에서 성령의 음성이 들려져야 참교회가 되는 것이지. 두 번째는 이기는 자들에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일곱 개 똑같은 약속을 주셨습니다. 우리 살펴봅시다. 이 장 칠 절에 보면 이것은 에베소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생명나무 영생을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은 서머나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자, 이기는 사람은 영원한 심판 그리고 지옥의 형벌을 받지 않는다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돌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자, 보가목교에 주신 말씀인데 감추었던 만나는 영생을 말합니다. 흰돌에 그 이름을 새겼다는 말은 여러분 요즘 올림픽에서 우승하면 금메달을 주지요. 근데 고대 올림픽에서는 승리하는 자에게 흰돌에 그 이름을 새겨서 주었어요. 이건 무슨 말입니까? 승리자로서 주님께서 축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자, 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두아디라 교회에 주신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 주님께서 그와 동행하시며 그에게 놀라운 은총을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삼 장 오 절 말씀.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이 사데교회에 주신 말씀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시고 아버지 앞 천사 앞에서 내 이름을 시인하겠다. 여러분, 마지막 때 가장 무서운 말이 뭡니까? 그것은 주님이 나는 너를 몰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무서운 건요, 성경에 나오잖아요. 나는 너를 도무지 모른다. 아, 평생 제가 주를 섬겼는데요. 아, 제가 목사로서 아니야, 나는 몰라. 여러분, 절대 그런 얘기 듣는 인생이 되면 안 돼요. 여기 말씀하시길, 그런데 내가 이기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천사 앞에서 너를 시인하겠다고 말씀했습니다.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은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빌라델피아에 주신 약속의 말씀이지요. 이기는 사람은 하나님의 성전에 기둥이 된다고요. 자, 예루살렘 성전에 야긴과 보아스라는 기둥이 있었지요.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굳건함과 영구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기둥에 주께서 새 이름을 기록한다고요. 이름을 기록한다는 무슨 뜻이에요? 내 소유가 됐다는 걸 말합니다. 주님께서 이기는 자를 하나님의 소유로 왕노릇하도록 말씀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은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셨던 말씀이지요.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는 것과 같이 하리라.
자, 이기는 사람은 여기 놀라운 말씀이 있습니다. 영광의 보좌에 주님과 함께 앉는다. 이기는 자는 다른 데 앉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 주님의 자리에 함께 앉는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에 보면 이 모든 말씀을 요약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뭐 받으리라? 상속받으리라. 잘 들으셔야 돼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쟁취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뭐 노력하여 얻는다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받으리라. 상속이 무엇입니까? 내 노력이 없이 내가 한 것이 없지만 자녀이기 때문에 받는 겁니다. 여러분, 이 모든 하나님의 은총은 우리가 상속받는 겁니다. 땀 흘려 수고하여 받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은혜지요. 자, 그러면 그러므로 이기는 자만 천국을 가는 겁니다. 이기는 자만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으로 이깁니까? 그리스도인은 이기는 사람인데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이기게 되느냐? 이기게 되는 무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내가 능력과 힘이 있어서 이기는 것이 아닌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이십, 십일 절 보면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무엇으로 이기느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 자기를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여기 보면 첫째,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로 이겼다. 무엇으로 이긴다고요?
어린 양의 피.
어린 양의 피. 예수님의 십자가로 이긴다는 말입니다. 우리의 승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오는 것입니다. 골로새 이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에도 그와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는 두 가지 은총을 주신 거예요. 대개 한 가지만 자꾸 생각하는데 우리의 죄와 죽음과 저주가 속량됐지요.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주님께서 마귀의 역사를 꺾으신 거예요. 자, 한 절 읽어봅시다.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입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또 하나의 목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것을 잘 몰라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팔 절이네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하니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그렇습니다.
벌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러 하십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주님은 우리의 죄와 죽음을, 저주를, 지옥을 사하실 뿐 아니라 마귀의 세력을 꺾어버리신 거예요.
여러분, 그럼 우리가 이기면 안 돼요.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귀에게 이긴 자가 된 것입니다. 십자가의 피가 우리를 이기게 합니다. 예수의 보혈이 우리를 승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보다 강력한 것은 세상에 없습니다.
아멘.
주님의 피를 의지하고 특별히 예수님의 피를 부르고 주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순복음교회를 목회하던 조용기 목사님이 한번 그, 그 책인가 설교에 나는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 내용이 있더라고요. 한 번은 그분이 아마 꿈에서 지옥에, 지옥으로 떨어지게 돼요. 근데 거기 보니까 그 지옥이 지옥으로 떨어지는데 큰 위에서 낭떠러지에서 떨어지는 것처럼 구르는데 아무리 발버둥 쳐도 그 빨려 들어가는 것이 멈추지 않더라고요. 무슨 큰 좌석으로 빨려, 자기뿐 아니라 수많은 사람이 지옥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소용이 없어요. 이제는 조금 있으면 저 지옥 불에 떨어지게 됐는데 이 목사님이 가만 생각하니까 안 돼. 죽을 힘을 다해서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개미 소리만 하지만 죽을 힘을 다해서 예수님 불렀다. 예수님 불렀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갑자기 굴러가던 게 딱 멈추더라. 그 계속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부르니까 그때부터 점점점 다시 올라오고 자기만 올라오더래요. 올라와서 지옥에서 벗어나게 되었다. 나는 지옥에 떨어져. 그, 저, 그래. 아, 그렇죠. 예수 이름이 무엇입니까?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말씀한 대로 예수의 피가 우리를 이기게 했다. 두 번째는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우리 형제들이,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 그들을 이겼다. 말씀으로 그들을 이겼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기게 하지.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우리를 승리하며 주님께서 세 번이나 마귀의 시험과 공격을 받으셨을 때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든 악한 세력을 이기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과 가깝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이기기가 어렵습니다. 세 번째는 기도함으로 이깁니다. 우리는 기도함으로 이긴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출애굽 십칠 장에 보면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싸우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아말렉과 싸웁니다. 그런데 전쟁의 성패가 전쟁터에서 일어난 게 아니었습니다.
이상하잖아요. 전쟁하는 전쟁터에서 전쟁의 성패가 갈라진 것이 아니라 산 위에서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의 손에 좌우되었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 뭐라고 말씀했지요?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간단하고 분명하게 말씀했습니다. 이기는 것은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긴다. 여러분, 여러분의 승리는 삶의 현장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어떤 전설에 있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승리하는 것은 어디에? 여러분의 기도에 달렸습니다. 우리가 기도의 손을 들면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의 손이 내려오면 패배하게 됩니다. 개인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교회도 그렇습니다.
아멘.
몇십 년 전에 제가 외국 여행을, 여행을 외국을 찾아다닐 때가 외국 사람들 그런 말, 한국 교회는 기도를 많이 하는 교회라. 그건 옛날 얘기입니다. 지금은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 한국 교회가 무기력해졌습니까? 간단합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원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원리는 지금도 같습니다. 기도하면 승리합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 패배합니다.
아멘.
여러분, 잠언 이십일 장 십삼 절의 승리의 원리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고 뭐 준비하고 무기를 많이 준비했지만 이김은 누구에게 있어요? 여호와께 있는. 나라의 전쟁만 그럴까요? 여러분 개인도 가정도 어떤 승리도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이 진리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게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이김은 여호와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는 자로 불렀습니다. 이기는 자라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이기는, 이기는 은혜 주신 것을 잘 기억하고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긴 자로 불러주셨는데 간혹 간혹 우리가 이기지 못하고 넘어지고 쓰러질 때도 많지만 성령님 다시 일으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여.
저희들이 이긴 자로 천국에 가도록 끝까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들은 말씀.